얘들아 안녕. 오늘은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유치부실에서 전도사님이 녹화를 하고 있어. 이곳에서 우리가 모여서 예배드린 지도 어느덧 한 달이 다 되어가는 것 같아. 너희들 잘 지내고 있니? 영상으로 예배 잘 드리고 있고 아마 그럴 거라고 전도사님이 믿을게. 너희들 요즘 밖에 한번 나가봤니? 날씨가 정말 많이 따뜻해졌어. 그런 말이 있더라고. 봄을 이기는 겨울은 없다. 조금 어렵니? 한번 잘 생각해봐. 봄을 이기는 겨울은 없다고 그랬어. 아무리 겨울이 추워도 결국에 봄은 온다라는 그런 이야기지. 지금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힘든 일이 많지만 이 모든 것들이 조만간 다 지나갈 거야. 자, 그럼 우리 이제 찬양으로 오늘 예배 시작할 텐데 오늘은 전도사님이 특별한 분에게 찬양 인도를 부탁드렸어. 바로 어떤 분이실지 너희들 궁금하지 않니? 한번 불러볼까? 나와주세요.
안녕.
어느 선생님인지 너희들 기억하니? 맞아, 김민정 선생님이야. 김민정 선생님 전도사님이 모시고 오늘 우리 친구들이랑 특별하게 같이 찬양 이렇게 나누기로 했거든. 선생님 아이들에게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너무 보고 싶어. 우리 꼭 만나자. 빨리 만나자.
그래, 전도사님도 기다릴게. 자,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자, 우리 이제 꿈꾸는 아이로 또 찬양할게요.
꿈꾸는 아이로 만들어주시고 꿈꾸는 아이로 자라게 하시니 주의 꿈을 펼치는 믿음의 아이로 날마다 날마다 난 살아가리라. 주의 나라 위하여, 주의 백성 위하여 멋지게 멋지게 꿈꾸는 아이로 만들어주시고 꿈꾸는 아이로 자라게 하시니 주의 꿈을 펼치는 믿음의 아이로 날마다 날마다 난 살아가리라. 주의 나라 위하여, 주의 백성 위하여 멋지게 멋지게 주님과 함께 살아가리라.
얘들아, 곡이 <laughs> 너무 높아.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힘들어서, 그리고 전사님은 가사가 잘 안 보여.
선생님 힘들어.
그래서 우리가 이 꿈꾸는 아이로는 좀 힘들게 불렀어. 자, 우리 이제 정말 진지한 마음으로, 자, 우리 주님 바라보면서 주님만 바라볼래요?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내가 실망하고,
내가 실망하고 지쳐 있을 때 주님은 나를 기억하고 계세요. 내 갈 길 아시고 인도하시니 나 다시 일어설 수 있어요. 주님만 기억할래요. 주님 약속 믿고 따라갈래요. 나를 붙잡아 주시는 주님만 바라볼래요.
우리 다시 한번 내가 실망하고,
내가 실망하고 지쳐 있을 때 주님은 나를 기억하고 계세요. 내 갈 길 아시고 인도하시니 나 다시 일어설 수 있어요. 주님만 기억할래요. 주님 약속 믿고 따라갈래요. 나를 붙잡아 주시는 주님만 바라볼래요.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느 자리에서 어떤 방식으로 예배드린다 할지라도 우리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을 향해 있다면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꼭 들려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육 장 십이 절의 말씀이야. 사사기 육 장 십이 절의 말씀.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아멘. 우리 친구들 이순신 장군 혹시 들어봤니? 아마 다 한 번씩은 들어봤을 거야. 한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세계에 내놔도 부끄럽지 않은 그런 군인, 그런 장군이셔. 특히 이순신 장군은 바다에서 굉장히 잘 싸웠다고 알려져 있어. 근데 그 이유가 뭔지 너희들 아니? 우리나라를 이제 바다 건너에서 호시탐탐 노리던 일본 사람들이 있었어. 근데 그 사람들은 배를 타고 몰래 바다를 건너와서 이 한국에 있는 사람들을 납치해서 가기도 하고 먹을 것을 빼앗아 가기도 했어. 이런 나쁜 일본 사람들을 무찌르기 위해서 이제 이순신 장군은 바다에서 배를 타고 싸웠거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이순신 장군의 해군은 강력하기로 유명했지. 특히 유명한 배가 있는 거 너희들 아니? 그 배. 맞아. 바로 거북선이야. 이 배도 그냥 어쩌다가 나온 게 아니야. 이렇게 바다를 건너서 우리나라를 침입하는 그런 나쁜 일본인들을 막기 위해서 고민하다가 어떻게 하면 더 잘 싸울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만들어진 배가 바로 이 거북선이었어. 자, 우리가 이렇게 나쁜 일본인들에게 괴롭힘을 당했던 것처럼 성경에도 그런 이야기가 나와. 바로 미디안이라고 하는 나라가 자그마치 칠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혔다는 이야기가 나와. 어쩌다 한번 와서 괴롭히고 먹을 걸 뺏어가는 그런 정도가 아니었어. 성경을 보면 진을 쳤다라는 표현이 나와. 이 말은 그곳에서 계속 머무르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의 것들을 빼앗아갔다는 얘기야. 열심히 농사지은 농작물을 다 망쳐놓고 또 그것을 잘 저장해 놓은 것도 다 가져갔어. 눈에 보이는 가축들도 다 훔쳐가고 아예 이스라엘 땅에 사람들이 살 수 없도록 망가뜨려 버렸어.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 누구도 이 미디안에게 맞설 수가 없었어. 미디안 사람들이 너무 많았고 너무 강했기 때문이야. 이렇게 힘들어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세우셨어. 바로 기드온이라고 하는 사람이었어. 수많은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서 뽑힌 사람이었잖아. 그러니까 아마도 기드온은 엄청 용맹하고 엄청 강한 사람이었겠지? 아니야. 결코 그렇지 않았어. 기드온이 처음 등장한 모습을 성경이 어떻게 보여주는 줄 아니? 미디안 사람들에게 들키지 않으려고 포도주 틀에서 밀을 타작하고 있었어. 밀을 때리고 있었어. 이런 겁쟁이 같은 기드온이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사사가 되었어. 자, 여기서 사사라는 사람은 위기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해낼 때 하나님이 뽑으시는 그런 특별한 사람을 우리는 사사라고 불러. 이렇게 사사 기드온을 뽑았는데, 그렇다면 이 기드온에게는 어떤 강력한 무기가 있었을까? 강력한 폭탄이 있었나? 아니면 엄청나게 강한 무기? 엄청나게 강력한 방패? 아니야. 기드온에게는 이런 무기가 없었어. 게다가 미디안 군대는 십삼만 오천 명이었고 기드온 군대는 몇 명이었는 줄 알아? 삼천 명? 아니, 삼백 명이었어. 그러니까 기드온 병사 한 명이 미디안 군대 사백오십 명이랑 싸워야 하는 그런 상황이었지. 그리고 무기라고는 항아리, 횃불, 나팔 이런 것들밖에 없었어. 이런 걸 가지고 강력한 무기로 무장한 미디안 군대를 이겨야 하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이었어. 그런데 우리는 이 전쟁의 승리자가 누구인지 이미 알고 있지. 맞아. 겁쟁이 기드온이 승리해버려. 십삼만 오천 명이 강력한 무기로 무장했어. 그런 미디안 군대를 항아리, 횃불, 나팔을 든 삼백 명의 기드온의 용사들이 이겼다는 거야. 우리가 지난번에 봤던 골리앗과 다윗의 이야기처럼 하나님께서 오늘의 이야기를 통해서도 우리에게 꼭 알려주고 싶은 게 있으셨어. 바로 그것은 하나님의 전쟁은 어떤 무기나 힘, 강력한 숫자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싸우는 거라는 것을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고 싶으셨어. 그런 생각들을 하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 전도사님, 우리는 전쟁을 하고 있지 않은데요? 맞아. 자, 그러면 한번 바꿔서 생각해보자. 우린 전쟁을 하고 있지 않으니까 이 전쟁이라는 것을 삶으로, 우리의 삶으로 한번 바꿔서 생각해보자. 우리의 삶은 어떤 힘이나 똑똑함, 예쁜 얼굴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라는 거야. 그런데 많은 친구들이 이 사실을 무시해. 하나님을 믿지 않고 살아도 된다고 생각해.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아도 얼마든지 잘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너무 많아. 그래서 내가 얼마나 더 똑똑해져야 할까? 내가 얼마나 더 예뻐져야 할까? 내가 얼마나 더 돈을 많이 벌어야 될까? 이런 생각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을 믿는 생각은 하지 않는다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을 완전히 무시하고 살아가. 하지만 하나님은 기드온과 전쟁을 통해 우리가 인생을, 우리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보여주시는 거야. 강력한 무기로 무장한 십삼만 오천 명의 미디안 군대가 아무것도 가진 것 없지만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나아가는 기드온 군대에게 패하는 것을 보여주면서 결국 우리의 삶은 믿음의 삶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계신 거야. 우리 친구들도 기드온처럼 살 것을 다짐했으면 좋겠어. 내 손에 있는 어떤 강력한 무기나 내 힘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친구들로 살았으면 좋겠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기드온은 겁도 많고 또 미디안 군대에 비해 그렇게 잘난 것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겸손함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기드온의 마음을 좋게 보셨습니다. 그리고 강력한 미디안 군대를 이기게 해주셨습니다. 우리 친구들 자기가 남들보다 조금 잘하는 거 보면서 교만하게 행동하지 않도록 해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며 순종함으로 나아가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얘들아, 광고 시간이야. 전도사님이 이번에는 하나 이벤트를 하나 해보려고 그래. 우리 친구들 얼굴도 보고 싶고 또 하나 정말 영상으로 예배를 잘 드리고 있나 하는 것도 궁금하고 그래서 인증샷 이벤트를 한번 해보려고 그래. 자, 우리 교회학교 이 영상 예배를 드리고 있는 장면을 너희들이 셀카로 찍어서 선생님이나 아니면 전도사님한테 보내주면 그거를 모아서 우리 영상 예배 광고 시간에 전도사님이 한번 올려주도록 할게. 또 선물도 보내줄 수 있도록 한번 해볼게. 그럼 전도사님 기다리고 있을게. 자, 이제 다시 만날 그날까지 안녕.